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4월 30일 여러분들과 이 제룡전기 최근에 고점 만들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윗꼬리 달면서 신고가 만들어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AI 산업의 발달, 이를 통해서 전력 소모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시점, 북미 지역의 50%가 넘는 전력 설비 장비들에 대한 노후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지금 전력 설비 핵심 종목인 제룡전기 충분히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대세 상승이 꺾였다고 보긴 이른 시점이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저점 2만원대부터 불과 두 달 만에 주가가 3배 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부담스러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당연히 저점에서 매수했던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있는 시점이지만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55,000원 이 부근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부터 지켜보면서 지지라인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AI 산업 자체는 계속해서 발달해 나갈 수밖에 없고요. 이를 통해서 처리해야 될 데이터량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전력 설비에 대한 공급은 계속해서 필요로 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이 제룡전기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가가 55,000원까지 눌림을 받았을 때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고점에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눌림 시점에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룡전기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제룡전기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그리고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5월달에 공시 하나가 나올 겁니다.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실질적인 재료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매집 추정치에 대해서 각기 다른 증권사별 모두 평균을 내서 취합을 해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게 모두 정리해둔 뒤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와 수급을 확인하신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둔 이 제룡전기에 대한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제룡전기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제룡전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제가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이 매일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이렇게 주가 눌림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 모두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텐데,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보시게 된다면 삼화전기와 KBI 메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배너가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고요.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장전인 8시 52분에 문자 주셨던 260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 오늘 삼화전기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지금도 22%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KBI 메탈 마찬가지로 지금 14%까지 내려와 있지만 오전장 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종목이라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 통해서 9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 데 대해서 매도할 때 어려움 전혀 없으실 거고요. 스윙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확실히 하고요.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급하게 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매수가 밑으로 내려갈 일이 거의 없는 지금 라인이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이뿐만 아니라 재료도 보시게 된다면 HBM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확장 준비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재료가 부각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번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지금 매수가 대비 최소한 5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아니면 둘 다 적어주셔도 됩니다. 꼭 같이 적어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